김치를 얻어오면 미생물을 추출하고 또 그 추출물로 또다시 김치를 만들어보는 실험을 반복했다. 그러던 중 전라도 지제에서 구해온 김치 유산균이 기능을 발휘했다. 종균을 추출해 김치를 담아보니 흥미로운 결과가 나온 것이다. 우선 지제의 김치에서 추출한 유산균을 넣은 김치는 저장성이 일반 김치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길었다. 같은 양념을 쓰고 숙성기간이 같았음에도 눈에 띌 만큼 차이가 크다. 일반 김치가 이렇게 시드는 동안 여전히 생생함을 유지하고 있는 종균을 넣은 김치. 지제이 세븐이라고 이름 지어진 그 유산균의 특별함에 주목한 장혜춘 교수는 또 다른 실험을 해봤다. 김치의 신선도를 유지시켜준다면 다른 일반 곡식들의 저장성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는 것이다. 실제 아무런 처리를 하지 않은 일반 콩은 사십팔 시간이 지나자 이렇게 곰팡이가 잔뜩 내려앉았다. 그런데 김치를 시들지 않게 했던 균을 처리한 콩은 사십팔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생생한 콩 그대로였다.
발효식품 자체가 무궁무진한 우수한 우리나라만이 지닌 미생물 자원의 보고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냥 저희는 매번 식품으로 그냥 섭취해서 먹고 발효식품이다라고 말고 말지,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미생물을 뽑아서 그것을 자원화하려는 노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게을리한 것 같습니다.